세타바이오와 MOU를 체결한 아일랜드 AD바이오사가 신약 공동 임상에 성공했네요. 물론 가짜겠고요.
그 가짜 기사에 몇백억이 오르락내리락하게 되는 거지.
내가 뭘 하면 되죠?
매도 당일 폐장 직전까지 그 허위보도 자료를 개미들 현혹시킬 페로몬으로 만들어 막판 부양에 꽃이 되는 거지. 모레 아침 한일 경제지에 기사 하나가 뜰 거야. 세타바이오와 AD바이오가 신약 임상 실험에 성공했다는.
한일 경제지요? 그 경제지까지 손이 다 계신지 몰랐습니다.
청소부 기억나지? 뒤통수 쳤던. 그 친구가 도울 거야.
아직까지 연락하시는지 몰랐네요.
받은 게 있으니 돌려줄 게 있잖아. 그래서 살짝 흔들었더니 지레 겁먹고 그 엄청난 걸 해주겠다네.
혹시 뭐 다른 얘긴?
무슨?
아니 그냥 뭐 이영신이라던가.
이영신 계좌로 수익금 일부를 쏴.
설거지 시작하시는 겁니까? 얼마나요?
한 50장. 그래야 그놈이 딴 생각을 못하지. 그 폰은 가슴에 꼭 지니고 있어. 우리 사이에 신뢰가 생명이니.
여보세요?
예, 택배인데요. 여기 증권부 제약 담당 기자님한테 온 건데 전화번호가 잘못 기재돼 있는지 연락이 안 돼서요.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잠시만요. 한 기자님, 택배 기사님이시라는데 한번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끊겼는데?
응? 그래요? 응? 분명 제약 담당 기사님.
무슨 일입니까?
우정은 아니어도 전우회로 술이나 한잔 하자고.
술은 됐고 얘기는 들어줄게요.
이 머리 좋은 사람들이 확실히 눈치가 빨라. 이게 뭔지 압니까? 송우창이 준 거예요. 날 믿지 않는 거지. 아마도 위치 추적 장치가 돼 있겠죠.
그래서 어쩔 생각입니까?
난 여기 뜨려고. 사실 와이프랑 애도 미리 보내놨고 이번에 성공하면 100장 정도 만들어서 캐나다로 갈 겁니다. 이제 송우창 손아귀에서 벗어나야지. 문제 생기면 분명히 송우창이 날 걸고 넘어질 게 뻔하니까. 송우창이 지시했어요. 당신 계좌로 수익금 일부를 넣으라고. 그게 무슨 뜻이겠어?
수익을 나눠주겠다는데 나야 좋죠 뭐.
그럼 그 여잔?
그 여자라니.
진연한가? 그 청소 아줌마도 코 꼈던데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뭘로 협박을 받았는지 오늘 밤 한일경제지에서 중요한 미션을 실행할 모양이야.
말 돌리지 말고 그만두는 겁니다.
네, 그럴게요.
무슨 전화인데 표정이 그래요?
미안한데 서울로 좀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요?
뭐야?
방금 윤태경이 이영신을 따로 만났습니다.
그래? 그 두 놈이 또 무슨 꿍꿍이지? 그놈들 뒤에 단 고리들 잘 붙여놔.
네, 캡틴.
부탁 하나만 합시다.
마무리는 당신이 좀 해줘요.
이게 뭡니까?
그동안 작전에 사용했던 모든 차명계좌 정보랑 공인인증서가 그 안에 들어있어요. 내일 아침 가짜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기사가 나갈 예정이라니까 정정기사 나오기 전까지 전량 매도해서 당신이 송우창한테 넘겨줘요. 난 이 일 마무리되기 전에 떠나려고. 이 폰도 알아서 처리해 주시고. 그래줄 수 있죠? 인연 있으면 또 만나겠죠? 아니다. 다신 보지 맙시다.
I kept walking on this endless road, but I couldn't find it. The heaven that I'm looking for. I'm working through the pain. It may hurt for a little while.
안녕하세요.
아유, 예, 밤늦게 피곤하시겠어요.
제 일인데요, 뭐.
아, 예.
아, 기자님, 저기 팩스 와 있는 것 같던데요?
예. 아, 그래요? 예, 제가 확인할게요. 예.
Grab hold of a legend, don't let go. I give up. This is the life I choose to be.
뭐야? 아, 보자.
To give it away. Become the queen of the world. That's my destiny.
대박. 성공했어?
I intend to give it away.
와, 대박이네.
That's my destiny. I feel in my soul. It's a righteous feeling.
I know that in my heart that I shine bright till the very end. I'm gonna turn the page, hoping I find an ending. I give up. This is the life I choose to be. I intend to give it away. Become the queen of the world. That's my destiny. I won't give up. This is the life I choose to be. I intend to give it away. Become the queen of the world. That's my destiny. I won't give up. This is the life I choose to be.
어디 보자.
I intend to give it away.
세타바이오 임상실험 성공.
Become the queen of the world. That's my destiny.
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 중입니다. 삐 소리 후에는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난 약속 지켰어요. 제 휴대폰 돌려주세요.
이제부터 참 쓸만한데 좋은 인연으로 만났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드네.
앞으로 나나 우리 애들 건드리지 않겠다는 약속 꼭 지켜주세요. 휴대폰 주세요.
아까워. 배짱도 머리도 좋은데.
네.
가짜 기사 덕분에 곡소리할 개미가 많아졌어. 참 안타까운 일이야. 세타바이오 주가 그래프 보면은 윤태경이가 매도를 끝낸 모양인데 말이야. 영 전화를 안 받네. 그 자식이랑 마지막 통화가 언제야?
글쎄요, 저도 최근엔 통화한 일이 없어서.
그래? 그래. 어쨌든 조만간 얼굴 보자고. 약속은 지키지.